로그함수. 자, 볼게요. 자, 로그함수 지수함수하고 비슷해요. 로그함수다. 일단 함수가 나오면 어려워, 애들이. 왜? 그냥 외우니까. 근데 그게 맞아. 외울 거면 제대로 외우세요. 어설프게 외우면 오히려 어렵습니다. 알겠죠? 자, 로그함수의 정의는 뭐냐면 y는 로그 밑을 a로 하는 x예요. 근데 뭐 늘 이야기하지만 로그는 항상 존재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존재성을 판별하고 가야 됩니다. 자, x 0보다 커야 되고 a는 1이 되면 안 되고 a도 0보다 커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상태에서 우리는 함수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지수함수하고 조금 다른 게 바로 이런 건데 f의 x랑 더하기 f의 y를 하게 되면 뭐가 되더라? fxy가 되더라. 이렇게. 즉 로그는 로그끼리 더하게 되면 진수의 곱으로 하나의 로그로 표현이 된다. 즉 합이 정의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곱하기는 정의가 안 된다 그랬죠. 그렇죠? 성질을 통해서 하나의 로그로 만들어주는 케이스가 있지만 그것보다는 그냥 로그의 곱은 그냥 그대로 곱하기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정의된다라는 말은 그냥 이렇게 더하기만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뭐예요? 아까와 똑같이 그래프. 그래프. 자, 여기도 그래프는 우리 네 가지만 기억을 하시고 그림 그지 같네요. 자, 역시나 정점과 점근선이 존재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첫 번째는 자, 0,1이 아니라 이번엔 1,0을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함수가 하나 존재해요. 위로 볼록하죠? 아까 지수함수는 어땠어요? 아래로 볼록해서 속도가 엄청 빨랐다 그랬죠? 얘도 느립니다. 하지만 증가는 해요. 그건 꼭 기억하세요. 알겠습니까? 자, 얘는 y는 로그 밑을 a로 하는 x일 때 당연히 a가 뭐보다 클까요? 1보다 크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이걸 x축으로 대칭 이동할 거예요. 알겠죠? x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얘도 y는 로그 밑을 a로 하는 x일 때, 자, 물론 0하고 a가 1 사이예요. 나중에 이걸 좀 설명할 건데 우리 x축으로 대칭 이동한 y 대신에 뭐 대입하게 돼 있죠? 마이너스 y 대입하게 돼 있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y가 로그 밑을 a로 하는 x가 되고 이 마이너스를 반대로 넘겨주면 로그 밑을 a로 하는 x가 되고 얘를 여기다 집어넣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y는 뭐가 됩니까? a분의 1에 뭐가 된다? x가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a가 1보다 아까 크다 그랬으니 a분의 1은 뭐하고 뭐 사이겠어요? 0하고 1 사이겠죠. 맞잖아요. 1보다 큰 수를 분수 취하면 뭐가 돼요? 0하고 1 사이가 됩니다. 맞죠? 4 뒤집으면 4분의 1이고 2분의 3 뒤집으면 3분의 2가 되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뭐가 된다? 0하고 1 사이 숫자로 바뀌기 때문에 x축 대칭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 알아두면 편해요. 그 다음 나머지 두 개는 뭐냐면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정점으로 하면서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 얘는 뭐가 되냐면 y는 로그 밑을 a로 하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x가 된다. 이렇게.
자, A의 부호는 안 적을게요. 여러분들이 노란색하고 비교하면 A의 부호가 나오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뭐야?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하나 있고 얘도 y는 로그 밑을 a로 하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꼴인데, 자, 얘는 a가 1보다 클 거고 얘는 a가 뭐야? 0하고 1 사이다. 제발 이 마이너스 앞으로 끄집어내지 마. 그냥 마이너스 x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앞으로 못 꺼낸다. 자, 그럼 역시나 정의역 치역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정의역은 뭐가 될까요? X는 자, 0보다 큰 모든 실수예요. 0보다 큰 모든 실수. 자, 두 번째 y는 뭐가 되냐면, 어머니, y는 그냥 모든 실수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 아까 지수에서는 x가 모든 실수였고 y가 0보다 컸죠. 로그는 어때요? x가 0보다 크고 y가 모든 실수죠. 정의역하고 치역하고 좀 바뀌었어요. 됐죠? 즉 y equal x로 대칭 이동했다는 이야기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둘이 무슨 관계에 있다는 걸 우리가 대충 알 수 있어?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세 번째. 정점. 아까 정점이 뭐라 그랬냐면 밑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외우기 편한 게 진수가 1일 때예요. 진수가 1. 이해됐습니까? 이 성질은 왜 나오니? 로그 밑을 a로 하는 1은 항상 얼마라 그랬어? 0이라고 했잖아. 그치? 밑이 뭐가 되든 그 값이 뭐가 된다고? 0이 되는 거야. 얘를 뭐라고 한다고? 정점이라고 부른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야? 1,0라는 점을 항상 지나게끔 할 거야. 이해됐어요? 자, 네 번째는 뭐가 나오냐면 점근선이죠. 왜 이럴까요? 옆으로 가네요. 자, 점근선은 지금 x가 0보다 크죠? 보이세요? x가 0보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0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냥 0에 아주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x가 0일 때, 즉 진수가 0일 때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진수가 0일 때를 점근선이라고 하고, 여기 문제에서는 x equal 뭐가 되는 거야? 제로일 때야. 이해됐어? 이걸 내가 왜 설명을 하냐면, 우리 아까 지수 한번 볼래? y는 2의 x-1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원래 교과서에서 어떻게 푸냐면 y equal 2의 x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근데 쌤이 이렇게 안 풀고 싶다고. 왜냐하면 모의고사에서는요, 이런 말보다는 정점이라는 말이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정점이라고 표현하진 않지만 어떤 고정점, 점근선 위에 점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자, 이거 없다고 생각하니까 점근선 얼마? 1이죠. 그죠? 자, x에 1 집어넣자. 지수가 0이 되게 만들 거니까. 됐어요? 그러면 1, 어딜 지나요? 2를 지나게 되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밑이 1보다 크니까 무슨 함수예요? 증가함수죠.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그럼 로그 함수도 우리 똑같이 바라볼 수 있다니까, 표준형을.
자, y는 로그 밑을 2로 하는 x 플러스 1 플러스 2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보자고. 됐어? 그럼 로그에서는 누구만 신경 쓰자? 진수만. 자, 진수가 0이 될 때가 점근선이라면서 아까 쌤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 그지? 진수가 0이 될 때가 뭐라고? 점근선. 됐니? 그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 저게 0이 되려면 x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x에 0을 집어넣을 거야. 왜? 진수가 1이 될 때가 뭐래? 정점이라며. 그지? 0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0, 어디를 지나? 2를 지나게 되겠지. 그래서 0, 2를 지나면서 2는 증가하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돌리네요. 나노미터만큼 돌리는데. 자, 다섯 번째 이야기. 그래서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명맥상 2분의 a 플러스 b가 있고, 자, 2분의 fa 플러스 fb가 있어. 쌤 뭐라 그랬어? 로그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 아니라 뭐라고? 위로 볼록하다 그랬지. 그럼 위로 볼록한 거 뭐라고? 큰 괄호가 더 클 때 위로 볼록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크다 위로, 작다 아래로 이렇게 생각하면 좀 외우기 편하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세 번째 이야기. 똑같아요. 지수도, 아이고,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 자, 첫 번째 로그 방정식 보자. 자, 로그 방정식과 부등식이 지수보다 조금 힘든 이유는 하나야. 진수 범위 때문이야. 아까 우리 x값 구하는 게 방정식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지수에서는 x 자체가 애초에 모든 실수였거든. 그지? 근데 얘는 어때? 0보다 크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방정식을 풀 때 그 녀석이 0보다 큰 걸 확인하는 범위 안에서 구해줘야 돼. 이해됐어? 지금 무슨 소리냐면 로그 밑을 a로 하는 fx가 있고, 자, 방정식이니까 로그 밑을 a로 하는 뭐가 있을 때, 자, gx가 있다라고 해보자는 얘기야. 그치? 그럼 얘를 풀어낼 때 어떻게 풀어내야 된다고? fx도 0보다 큰 범위, 그 다음에 gx도 0보다 큰 거를 일단 제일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해됐습니까? 확인하시고 나서 fx, gx를 만족하는 걸 찾은 후에 아까 우리가 첫 번째 확인했던 이 범위 안에서의 뭘 찾아줘야 돼? x값을 찾아주는 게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야. 아까 지수랑 많이 달라요. 지수는 그냥 정말 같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로그는 아니에요. 같더라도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걸 확인해줘야 돼요. 그래서 없으면 근이 실제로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알겠죠? 자, 두 번째 부등식이죠.
자, 로그 밑을 a로 하는 fx가 작다라고 해보자. 로그 밑을 a로 하는 gx보다. 자, 이 문제를 풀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뭐부터 구한다고? Fx가 0보다 큰 거, 그 다음에 gx가 0보다 큰 진수 범위를 먼저 일단 확인하시고요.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범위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뀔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이 어때요? 바뀔 때가 있지요. 이해됐습니까? 얘는 a가 뭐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고, 얘는 a가 뭐야? 0하고 뭐야? 1 사이일 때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자, 마지막 이야기 하나만 더 할게요. 요건 일단 지웁니다. 알겠죠? 나중에 필기는 저거 보고 하세요. 강의 보고 하세요. 오늘 바로 올릴 거니까 필기 좀 하세요. 나중에 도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는 이제 바로 뭐죠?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죠. 여러분들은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의 적분을 배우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수투에서는 그걸 안 배웁니다. 이과 애들은 배우거든요. 그럼 그 적분을 통해서 실제로 넓이를 구할 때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교육과정 상에서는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는 이야기야. 그럼 만약에 넓이를 구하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적분으로 구할 수 없겠지. 그럼 뭘 이용하겠다는 거니? 똑같은 부분의 넓이를 찾아내겠다는 거야. 그게 이제 핵심이거든. 자, 일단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 서로 inverse function, 역함수 관계인데, 역함수 그릴 때 가장 기본은 뭐라 그랬어? 1,1 점 찍고 출발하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y equal x를 갖다 그리세요. 짠. 이해됐죠? 그래놓고 지수함수 하나 갖다 그리고, 됐습니까? 뭐 하나 갖다 그래요? 로그 함수 하나 갖다 그리자는 이야기죠. 됐죠? 자, 첫 번째 성질은 자연스럽게 볼까? 이 점이 A, B면 요거의 수직으로 만나는 점이 B, A가 된다라는 거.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라 그랬어? 요렇게 잘랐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요 넓이와 요 넓이가 어때? 지금 현재 같다라는 거야. 이해됐니? 그럼 뭐 넓이에 대한 이야기나 점에 대한 이야기를 구할 때 직접 반드시 그림을 그려서 y equal x 대칭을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로그와 지수함수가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 그런 거 할 때도 우리는 y equal x를 통해서 다 구해내게 돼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됐습니까? 자, 요거 확인하고 문제 풀겠습니다.